오늘은 기본적인 도구로 잔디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해서 정원 전체가 보기 좋아지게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잔디와 정원관리의 모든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하는 밴쿠버 조경사 토니입니다. 여러분, 혹시 예전에 그림 그리기를 철학의 경지로 끌어올렸었던 화가 밥 로스라는 분 기억하십니까? 미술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저의 눈에는 붓을 그냥 아무렇게나 움직이는 걸로 보였었는데 작품을 마무리할 때쯤이면 언제나 멋진 예술 작품이 되어 있는 걸 보고 저도 한번 따라 그려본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그렸을 때는 이게 그림인지 낙서인지 알 수 없는 난해한 작품이 탄생하곤 했습니다. 밥 로스에 대해서 제 머릿속에 각인된 하나의 특별함이 있다면 잘 그렸지만 동시에 평범해 보였던 그림이 단 몇 초간의 마지막 붓터치로 몇 단계 높은 수준의 예술작품으로 변하는 건 마치 마술과도 같았습니다. 오늘은 잔디 관리의 마지막 붓터치라고 할 수 있는 에징, 즉 잔디의 가장자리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잔디의 가장자리를 관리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정원 전체의 이미지에 영향을 줄 정도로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edging을 안 해주시면 잔디와 잔디밭 주위에 자라는 식물들이 서로 섞이면서 지저분하게 보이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잔디밭 주위에 텃밭이 있는데 이 텃밭에서 케일이나 돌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경계가 확실하지 않으면 잔디가 텃밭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결국에는 방치된 정원처럼 보이게 될 겁니다. 저는 평소 때 이 작업을 할 때 edger이라고 불리는 기계와 에징 전용으로 나온 삽을 사용해서 쉽게 마무리를 하지만 이런 도구들을 안 가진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냥 일반적인 삽, 예초기, 호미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미는 꼭 영상에 보이는 종류가 아니더라도 아무 호미나 상관이 없지만 예초기는 꼭 나일론 줄이 달린 예초기를 사용하십시오. 먼저 가장자리를 만들고 싶은 선을 따라서 삽으로 흙을 파내 주십시오. 이 작업은 아무 삽이나 상관은 없지만 삽머리가 평평할수록 일이 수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흔한 삽인 일반 삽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다 드러내시고 삽으로 옆으로 움직이면서 가장자리를 스무스하게 만들어 주시면 보기가 좋아집니다. 다음 작업은 호미를 사용해서 파낸 흙 속에 있던 잡초와 그 뿌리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작업은 흙 표면을 갈퀴 같은 걸로 스무스하게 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한 이 작업은 봄에 한 번만 해주시고 예초기로 한 달에 두 번 정도만 관리를 해주시면 봄부터 가을까지 보기 좋게 유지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예초기로 관리하는 방법은 먼저, 어, 평소처럼 잘라주신 후 직각으로 세워서 가장자리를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관리하시면 잔디와 나머지 정원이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께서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밴쿠버 조경사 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